와우. 여거가 그건 건가? 납치범. 몇 번의 위협과 호수를 건너 목적지에 도착했다. 이번 목적지는 유사의 청새치 항구선이라는 곳인 듯하다. 그곳은 수없이 많은 컨테이너로 이루어진 배였다. 내 스타일대로면 일단 N사부터 데리고 오는 게 맞긴 한데.
출발하지.
갑시다.
파우스트가 나설 만한 곳이어야 할 겁니다.
와우.
자, 그럼 여기서 잠시 작별의 시간이군. 나와 카론은 이 근처에서 볼 일이 있다.
볼일? 왜? 또 무슨 일인데?
그러게. 설명하기 귀찮다는 소린데 저건.
인어 향수나 살까 한다. 고 해두지.
베르길리우스가 바로 앞에 있는 간판을 보며 말했다. 인어 향수 왼쪽 지느러미 부위 파격 세일 중.
오호, 우리 것도 사다 주는 것인가? 인어 향수라니, 호수에는 신기한 게 많군.
인어 향수.
유사에는 고래와 인어를 이용한 상품들이 주 수입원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고래 기름, 인어 눈물, 인어 향수, 고래 요리 등등 다양하죠.
오, 저기에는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는 것 같소.
정어리 고래맛 아이스크림. 아, 정말 저런 게 먹고 싶은 거야?
좀 어메이징하네 맛이.
보기에는 이상해도 의외로 먹을만해. 정어리는.
난 정어리 맛보다는 청새치 고래 맛이 궁금하오.
길잡이께서는 이번에도 동행하지 않는 것이오.
길잡이라는 것의 역할이 그런 것 아니겠나. 올바른 방향을 가리킬 뿐 그 방향으로 걸어가는 것까지는 소관이 아닌 것이지.
아하.
틀리지는 않으나 걱정 없이도 들리오.
아쉽게 된 거지.
올바르게 들었어, 이상. 내가 너희와 나눈 정도 나눌 정도 없으니까.
맞지.
하, 나 참. 이런 잡담이나 나누고 있으니 정 같은 소리나 듣지. 파우스트 씨.
저희를 기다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
미리 파견 나온 LCCB 직원들로부터 유사 안, 황금가지가 있는 로보토미 지부의 위치를 전달받기로 했습니다. 전달받은 마지막 접선지 위치에 따르면 이쪽입니다.
아, 좀 으스스하네요.
컨테이너로 된 건가 건물이?
아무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된 거야, 파우?
저를 의심스럽게 생각하시는 말투군요. 전달받은 장소는 이곳이 맞습니다.
LCCB 로슈 인격이 나온 이유가 이번에 에피소드 다음으로 나온 LCCB 요원들이 또 있는 건가?
그럼 이번에 우리가 먼저 도착한 건가? B4팀이라더니 이름에 어울리지 않는 행동도 하는 건 그래?
정확히 정정하자면 저희 쪽에서 1시간 30분가량 늦었습니다.
이상하군. 지난번 제2사에서 만난 LCCB 대원들은 훨씬 전부터 대기.
모두에게 동시에 스쳐 지나간 그리운 얼굴들이 있었을 것이다. 내게도 스쳐 지나갔으니까. 잠시쯤 그들을 떠올리는 것도. 잤니?
기다림의 끝에 숙면을 취하기로 한 것 같다.
에. 에피소드 어쩐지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싶네요.
시간이 몇 시야? 아무리 그래도 너무 늦은 거 아니냐? 어?
아, 미안하오. 급히 향하다 예상치 못한 사고에 휘말리는 바람에.
아휴, 그러면 그런 사고까지 예상해서 일찍 출발했어야지.
그래서 누구세요? 컨테이너 구석에 졸고 있던 누군가가 일어나며 기지개를 켠다. 근데 말투가 어쩌지 험악한데?
어?
에.
아이쿠 이런.
홍루 잠깐.
명찰이 삐뚤어져 있잖아요. 단정한 매무새는 언제나 중요하니까요. 어라? 명찰에 질척거리는 게.
그자의 가슴팍에는 LCCB 대원의 명찰이 거꾸로 달려있었다. 비칠갑을 한 채로.
아, 명찰은 자극적인 효과를 위한 연출이었어. 자자, 어디 뭐였더라? 림버스 컴퍼니 B4팀 팀장. 겁도 없이 우리 구역에서 걸리적거리고 있더군.
볼품없는 연출이라 걸리적거리는데 뭐 분 하기 전에 본론부터 말해.
어휴, 이 지각한 놈들이 성미는 또 급하네. 들어봐. 너희 황금 뭐를 찾고 있지?
그자를 어떻게 한 거지?
아, 목숨은 잘 붙어 있으니까 염려는 마시고.
인질 협상을 하자는 거로군.
우리가 사람 가지고 한두 번 장사한 건 아니라서 말이야.
허허.
간단해. 돈을 주면 당신네 친구를 풀어준다. 안 주면 친구께서는 이곳이 바로 관짝이 되어버리는 거지.
납치범이었냐? 더러운 자식들.
오, 잠깐 잠깐. 그 자꾸들 성미가 급하셔. 말보다 몸이 먼저 나가시려는 분이 계시네. 협상이 잘못될 경우에도 친구는 관짝행이야. 돈만 깔끔하게 주면 너희는 풀려난 친구랑 황금 그 모시기를 찾으러 가시든가 하면 되는 거야. 쉽잖아. 그럼 우리가 맛집은 풀코스로 알려줄게. 서비스로.
어.
이 버러지가.
자자. 어, 알았어. 그쪽이 말하는 바는 충분히 알았으니까 우리끼리 잠깐 얘기 좀 나눌게. 어? 괜히 우리가 여기서 눈에 띄게 행동해봐야 좋을 게 뭐가 있겠어. 섣불리 움직이다가 정말 납치된 LCCB 대원이 죽기라도 하면.
하면?
상황이 우리에게 불리한 건 사실이다. 황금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지도 못하는 것들이 무턱대고 돈이 될 것 같은 자를 납치한 것 같군.
지금껏 황금가지를 빼앗으려는 악인들은 많았지만 이렇게 무작정 강도질을 하는 자는 또 처음일세.
그렇게 치면 우리도 딱히 선의는 아닌데 말이지.
얄팍한 알맹이 없는 장난질이다.
섣불리 목이라도 휘둘렀다가는 파악되지 않은 저놈의 동료, 더 크게 보자면 이 구역을 주름잡고 있을 수도 있는 조직에게 쫓기게 되겠지.
유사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는 우리에게는 상황이 상당히 불리해진다.
그러게, 조직의 크기가 얼마나 될지도 모르겠고 대사를 들으니까 한두 번 해본 솜씨도 아니어 보였지.
그런 거라면 규모가 작은 조직일 수도 있다는 거 아닌가요?
그러네.
규모가 작으면 그냥 싹 다 조지면 끝날 일이잖아. 인질을 처리하기도 전에.
맞지?
아니, 그 말대로 규모가 크지 않더라도 또 다른 골칫거리가 될 수 있다. 전 조직 추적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소규모일 수 있다는 거지.
결국 아무것도 모른다라는 거네.
정말로 저희가 돈을 안 주면
진짜 저런 것들은 수틀리면 죽인 후에 시체도 영원히 못 찾게 해. 어딜 가나 있는 더러운 버러지들.
갖가지 끔찍한 상상들과 추론들이 부정적인 방향으로만 뒤덮여간다. 그러는 동안 납치범 같은 자들은 한가하게 수다나 떨며 낄낄거리고 있을 뿐이다. 어차피 너에게 선택권은 없다는 듯. 일단 얼마를 원하냐고 물어보기라도 해야겠어. 확실한 게 없으니 정보라도 얻어야겠지. 작살을 품에 낀 채 팔짱만 끼고 있던 이스마엘의 입에서 바람 빠진 소리가 나왔다.
돈을 주겠다? 저것들한테요? 기어이 미치신 거죠?
방법이 없잖아. 이렇게 지치는 동안에도.
변명은 관심 없고요.
아예 미안합니다.
이게 관리자님이 내리신 최선의 판단 맞아요?
판단에 대한 의심은
불필요하다.
네. 당신이라면 그렇게 말하겠지.
판단은 곧 명령이다. 의심은 곧 불복이고. 이스마엘, 네 놈이 얼마나 뛰어난 물개든 간에
뭐, 그럴 수도 있고요. 나한테 직접 해라 말라 하는 말 없었으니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도저히 이대로는 참을 수가 없어서.
이스마일은 그들의 말이 어떻든 상관하지 않을 것만 같은 표정과 목소리로 성큼성큼 납치범들을 향해 다가갔다.
명령 불복종에 대한 처벌은
그리고선 작살을 고쳐잡으며 잠깐 나를 돌아보더니
편하실 때 내려주세요, 관리자님.
정성스럽게 손질했던 작살을 그대로 그중 하나의 이마의 정중앙으로 꽂아 넣었다. Oh yeah, 브라보! 이스마일의 행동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이루어졌기에 감히 누구도 말려야겠다는 생각조차 가지지 못했을 것이다. 나 또한 그랬다.
대박.
대박. 아, 대가리가 박살나서 대박이야? <laughs> 러시아 말처럼 험상궂은 납치범의 대가리가 작살났다.
이스마엘 씨, 방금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
처음으로 그 정적을 깨고 앞으로 나선 건 다름 아닌 싱클레어였다.
이러면 인질로 잡혀있다는 LCCB 대원이 화를 당할 수도 있잖아요. 저희 때문에.
싱클레어는 울먹이려는 건지 극도로 화가 난 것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로 부들거리고 있었다.
그때처럼 에피 씨와 소드 씨처럼 불과 몇 달 전일 뿐이었어요. 그새 잊은 건 아니시잖아요.
Oh my god. 이건 싱클레어의 기억일까? 웃고 있는 앱소드와 에피. 그들은 누구보다 훌륭한 작전 수행원이었지만 훌륭한 작전 수행원이었기에 그런 만큼 우리 앞에서 괴로워하며 죽어갔다. 그 모습을 자신의 생가 앞에서 눈앞에서 지켜보고야만 했던 싱클레어는 아마 그날이 절대 잊을 수 없는 순간들 중 하나가 되었을 것이다. 문득 보트센터에서 보았던 이스마일의 과거가 떠올랐다. 이스마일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나는 그때 보았던 걸까? 이스마일은 그다지 대답할 생각이 없는 듯 그대로 성큼성큼 걸어가더니 닫혀있던 컨테이너 하나를 발로 쿵 하고 찬다. 그 안에서 시간이 오래 지난 듯한 짓물리고 색바랜 시체가 힘없이 쓰러진다.
이건 일주일 정도 됐네요. 당연히 LCCB 대원은 아니고요.
이스마엘이 발로 밀어내듯 시체를 뒤집는다.
옷을 보아하니 이곳 청새치 항구로 놀러온 관광객들이네요. 호수에서 관광을 다닐 정도면 부자라는 소리 좀 듣고 살았을 텐데 돈을 보내지 못할 리는 없었겠죠. 납치, 협박, 살인 이런 조직은 모습만 조금씩 바뀔 뿐 오래전부터 유사 이곳저곳에 뿌리 내려져 있었어요. 잡초같이 사방에. 오히려 여기서는 해적이라고 부르는 게 더 맞는 표현이죠.
어.
인질을 돌려줄 것처럼 계속 돈을 요구하다가 상대에게 더 이상 뜯어낼 게 없을 때
이스마엘이 발로 그 시체를 툭툭 가리켰다.
이런 식으로 죽이는 거죠.
한두 번이 아닌 듯하네만. 어째서 이런 일들이 당연하다는 듯이 벌어지는 것인가? 이곳은 관광지 아니었던 겐가?
관광지.
이런 경우엔 보통 엄청나게 든든한 뒷배가 있는 경우가 많겠지.
그것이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다는 말이오? 이런 악인들이 도시를 굴러다니는데 아직 도시의 해결사들이 이 사실을 모르는 것이 틀림없소. 그렇지 않다면 빈곤한 자가 많아 의뢰하지 못했거나 지금이라도 정의로운 협회에 서신을 보낸다면.
제발 돈키호테 씨, 아직도 그 정의와 악인 타령이에요? 현실이 그렇게 안 보이나요?
본인은!
아, 아니야. 아니, 그냥 말하지 마요. 어차피 먹히지도 않을 거. 아, 답답하니까 자꾸 말하게 되네. 항상 이딴 식이니까 일이 자꾸 늦어지기만 하잖아. 지금쯤이면 만나기로 한 LCCB 대원에게 정보를 얻고 있었어야 했는데.
이스마엘의 눈은 분노로 조급함으로 초조함으로 가득 차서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것만 같았다. 감각이 휘말려 오는 듯한데 뒤섞여. 한 대가 아니구나. 감각이 휘말려 오는 듯 한데 뒤섞여. 마치 돌풍을 불러일으키는 것만 같이. 그리고 그 밀려오는 돌풍은 이스마엘을 미친 듯이 흔들어대고 있는 것만 같았다. 나조차 그걸 잡아줄 수 없을 정도로.
너희가 자초한 거야! 이 근방은 다 우리 구역이라고! 우리 조직으로 말하자면
올 거면 그냥 빨리 오세요.
걱정 마시오.
딸깍.
최후의 혈구 하나만 남아있다면.
정화.
봄. 오케이. 명령 불복종. 접선하기로 했던 LCCB 대원 대신 악질적인 납치범이 우리를 반겨주었다. 몸값을 요구하는 그들에게 어떻게 대응할지 논하고 있던 와중 이스마엘은 아랑곳없이 돌발 행동을 한다. 이스마엘의 눈은 여러 감정으로 가득 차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것만 같았다. 우리는 납치된 LCCB 대원의 생사도 확인 못한 채로 납치범들을 물리쳐야 한다.
악은 제 형태를 갖추지 못하리라.
악은 채 형태를 갖추지 못하리라.
유감 없는 싸움을 기대하겠소.
휘파람 안 되네.
참회하게 되리라.
뜨거운 불꽃이 마음을 녹일 수
오우야.
우리 보스가 이 사실을 알면 가만두지 않을 텐데 너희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적당히 용서를 구하면. 잠깐, 왜 자꾸 말을 끊는 거야? 다가오지 마!
아, 그거 잘 됐네. 보스가 있으면 여기서 지지부진하게 시간 까먹기나 하고 있지 않아도 되겠네요. 이 컨테이너들은 셀 수도 없이 많고 그걸 하나씩 억지로 열어가며 썩어가는 시체 냄새를 맡을 필요도 없고 한 손 정도는 움직일 수 있죠?
살려줘.
보스가 있는 곳 이 지도에서 손가락으로 위치 찍어요.
이스마일은 언제 챙겨놓은 건지 모를 청새치 항구 관광 팸플렛을 내밀었고 그 말에 따라 납치범은 피범벅인 손가락을 힘겹게 안내지도의 한가운데를 가리켰다. 그리고 떨리던 손가락이 닿자마자 이스마일 잠깐!
자, 갈 곳 나왔네요. 가죠.
어머, 언니 너무 멋있어. 존나 카리스마 있어. 이제 시체 외엔 아무것도 남지 않은 컨테이너들을 둔 채로 이스마일은 아무렇지 않다는 듯 걸어 나왔다.
여기서 우리가 만나기로 한 LCCB 직원이 살아있을 확률은
0.
저들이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돈벌이에 대한 기대감에 따르겠죠.
죽어있을 수도 있겠군.
최악의 경우 시체라도 찾아야 해요. 뭐라도 나올 테니까.
이렇게 해서 결국 마주하는 게 그분의 싸늘한 시체뿐이라면 전 용서 못할 것 같아요. 이스마엘 씨.
저를요?
아니요. 구하기 위해 어떤 노력도 해보지 못한 우리를요.
파우스트.
듣고 있습니다.
이스마일 말이야, 저렇게 내버려둬도 괜찮은 걸까?
명령 불복종에 대한 것인지 수감자의 감정 상태에 대한 것인지 어떤 것이든 대답은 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이런 상황에서 파우스트의 추론은 별다른 도움이 되지 못하겠죠.
저런 명령 불복종과 단독 행동은 동서고금 즉결 처분의 대상이었습니다, 관리자님. 수감자를 처분할 권한이 없으시다는 건 알고 있지만 그에 준하는 처벌은 향후 관리를 위해 필요하다고 조언드리고 싶군요.
오티스, 당신은 언제나 내 편을 들어주네. 거의 언제나 했던 것 같은데.
저도 한때 몇몇 부하들을 이끌었던 입장으로서 관리자님의 심경을 충분히 헤아릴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내가 정말 이스마일을 관리할 수 있을지 그걸 모르겠어. 이스마일의 행동이 과격해 보일지 몰라도 이번 작전에서 어쩌면 옳은 방향이었던 걸지도 모르는 건데 저러다 이스마일이 돌연 그만두겠다고라고 혀가 꼬이는군. 저러다 이스마일이 돌연 그만두겠다고 하기라도 한다면 물론 퍼스트는 이런저런 계약 때문에 퇴사는 불가능하겠다고 단언하겠지만 아예 손쓸 수도 없이 사이가 틀어진다면 억지로 움직이게 할 수도 없을 것이다. 아까도 멋대로 움직이기도 했고 명령엔 따른다고 했지만 그것도 언제까지 갈지 모를 일이 된 것 같다.
그게 무엇이 중요합니까, 관리자님?
무엇이 중요한데 그 명분이 아닙니까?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 관리자님?
10이라는 숫자가 어긋나는 건 부수적인 문제입니다.
이스마일을 아예 배제하란 말이야?
저는 아주 먼 곳으로부터 오랫동안 떠돌다 이곳에 왔습니다, 관리자님. 입사 계약서에 적혀있던 조건, 그 한 줄만 보고 말입니다. 그 목적을 위한 여정에서 발생하는 고난과 갈등, 더 나아가서 전우들의 이탈 같은 부수적인 요소들은 충분히 각오하고 있던 부분이었습니다. 오히려 당연한 요소일 것입니다. 아, 물론 관리자님과는 언제나 함께하겠지만 말입니다.
야, 그 얼굴이 어두워진 상태로 그런 말을 하면 좀 너 얀데레였니? 오티스는 자연스럽게 뒷말을 덧붙였지만 우리가 모두 한 팀이라고 느끼고 있었던 건 유대감을 느끼는 건 모두의 일치된 생각은 아니었을 거란 생각이 들었다. 이대로 결속이 강해져서 모두가 함께 역경을 헤칠 거라고 생각한 건 나뿐일지도 모르겠다고. 어머, 멋있어 언니. 모두가 함께 결속된 상태로 작전을 수행하는 건 아닌 것 같다. 우리는 이스마일의 협박으로 인해 <laughs> 겨우 얻어낸 부스의 위치를 향해 이동했다. 피 묻은 지도 위의 장소를 찾아가다 보니 우린 어느새 요란한 음악 소리가 새어나오고 있는 클럽 앞에 다다라 있었다. 여기라는 거야?
우리 중에 이런 요란한 클럽 가본 사람?
뭐 굳이 우리 중에 고르자면은 당신 말고는 어울릴 만한 사람이 없어 보이는데.
그거 편견이야. 우리 뒷골목에는 이렇게 화려한 술집은 거의 없었어. 장사가 잘 될 리가 없었잖아. 그치?
어.
뭐 뒷골목에서 몰래 벌이는 파티 같은 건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소냐가 매번 귀신같이 알아채서 잡아왔었지.
그래서 이런 건 왜 붙는 거야?
모르겠어, 단테? 입구에 경호원들이 있잖아.
몇 명이서 오셨죠?
2명. 섭섭하네. 나 기억 안 나? 명단에도 올려져 있는데.
네, 죄송합니다. 확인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저것 봐, 저것 봐. 뭔가 쑥덕거리면서 물어보잖아. 자연스럽게 저걸 뚫어야 한다는 건데.
그럼 그 다음으로 많이 갈 만한 사람은?
싱클레어를 볼 것 같다.
어?
히클?
나?
히스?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죽을래?
나라면 어느 정도는 칭찬으로 받아들일 것 같은데, 히스.
그런가?
그런가?
뭐 기대를 깨버리게 되어서 아쉽지만 난 좀 더 피와 땀과 의리로 섞여 있는 그런 조직 출신이라서 말이야. 아쉽지만 저런 삐까번쩍한 곳보다는 허름한 탁자에서 마시던 낡은 술집이 내겐 더 가까워.
나
너 가봤다고?
음악과 함께 울려 퍼지는 비명들, 피범벅 벽지, 꺾여있는 관절로 춤을 추는
취향이긴 한데 일단 넣어두자. <laughs> 남들은 그렇게까지 그로그테스한 거에 면역이 없어.
아, 그런 거는 클럽이 아니야.
나름 클럽이긴 한데.
역시 아무도 없는 건가?
가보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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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일 아닐 것 같은 사람이 튀어나왔다.
다소 자주.
정말?
<coughs> 아, 농담이지.
랩하러 갔니?
농담이 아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군. 인생에서 즐길 거리를 찾으러 돌아다닐 무렵에 방문한 곳 중 하나일 뿐이다.
이야.
저 클럽의 절차를 관찰해보니 프라이빗 클럽으로 보인다. 프라이빗 클럽은 방문하기 전 입구에 서 있는 문지기들의 허가를 받아야 입장이 가능하다. 문지기들은 대체로 평균 이상의 덩치를 소유하고 있었으며 무기 또한 소유하고 있다. 이들 사이를 무사히 지나가려면
가려면?
일반적인 클럽이라면 그게 맞는 말이겠지만
이스?
이스?
또? 이스마엘은 우리를 지나치며 클럽 입구 쪽으로 곧장 걸어갔다. <laughs>
이곳은 조직의 보스가 있는 공간. 당연히 일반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입장하지 않는 방식도 있을 테고 그 답도 조직원에게 있겠죠. 단순하지 않나요?
뚫어?
어떻게 오셨죠?
저는
음?
퀴케그의 친구예요.
네가 뭐라고?
퀴케그, 그 이름을 알고 있겠죠?
이스마엘이 내뱉은 이름을 듣자마자 문지기는 그럴 리 없다는 표정으로 그녀를 쳐다보았다.
잠깐.
문지기가 목소리를 낮추더니 은밀하게 무전기로 무언가를 전달한다. 정말 들여보내주려는 모양인가?
당신이 정말 퀴케그의 친구라는 건가?
그렇다면요?
지금 어디지? 보스께서 물어보신다.
그러니까 당신들 보스가 지금 이 안에 있다는 거네요.
다시 한번 묻는다. 퀴케그는
우리 쌍갈고리가 향하는 중. 다시 말한다. 우리 쌍갈고리가.
안에 조용히 들어가려는 계획이 아니었어?
아니요. 이 안에 조직의 보스가 있는지 확인할 방법일 뿐이었죠. 대가리가 가장 많은 정보를 알고 있을 테니 가장 빠르고 확실하죠.
현명한 이스마엘, 과격한 이스마엘. 어머, 멋있어.
걱정 마시오.
좋았다. 클럽 2. 납치범들의 보스가 있는 곳은 시끄러운 음악들이 새어나오고 있는 클럽이었다. 조용히 들어가고자 했지만 우리는 클럽 입구에서부터 싸움에 휩싸이게 되었고 겨우 문지기들을 물러나게 만들었다.
와, 어느새 문지기님들이 길을 비켜주셨네요.
내려가자. 비켜준 게 아니라 어딘가에 널브러져 있거나 도망친 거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말할 만한 기분은 아니었던 것 같다.
몇 명이서 오셨어?
13명이서 왔습니다.
열?
저기 있다!
잘못했습니다. 자, 이제 저희 항구에서 유행하는 춤을 춰볼까요? 이름하여 청새치 댄스!
대체
두 팔을 뻗고 이렇게 후루타! 후루타!
에리타!
아이, 젠장, 왜 이렇게 쿵쿵대는 거야?
뇌가 둥둥 울리는 기분이요.
이상은 이 와중에 배가 이 정도로 크면 멀미가 없나 보구나.
다 앞에서 꺼지세요. <clears throat> 다치고 싶지 않으면.
이스마엘이 휘두른 메이스는 화드득거리는 소리를 내며 근처의 테이블을 박살내버렸고 한눈에 봐도 심상치 않은 그 장면을 목격한 손님들은 앞다퉈 황급히 클럽을 빠져나갔다. 야, 누가 여기서 장사하래 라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다.
걱정 마시오.
그렇겠죠?
납치범들의 보스가 있는 곳은 시끄러운 음악들이 새어나오고 있는 클럽이었다. 조용히 들어가고자 했지만 우리는 클럽 입구에서부터 싸움에 휩싸이게 되었고 겨우 문지기들을 물러나게 만들었다.
유감없는 싸움을 기대하겠소.
어디 보자. 딱히 할 거 없는데 딸깍.
들어주겠네. 강화.
그 오물을 가져가라.
부선장.
그렇겠죠?
클럽을 돌아다니며 납치범들이 소속되어 있는 조직원들은 물리쳤다. 이제 슬슬 그들의 보스가 있는 방도 알아내야 될 텐데.